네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유튜브를 한번 봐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도 이걸 보면서 야, 정말 재미있다. 제가 잘 웃는 사람이 아닌데 이거 보고 제가 배꼽을 잡았어요. 배꼽을요. 제목이 뭐냐면 말이죠. 배꼽 빠지는 신랑 아빠 축사 이겁니다. 이건데 2021년 올해 6월 달에 이것을 올렸는데 지금까지 한 540만 뷰가 달성이 됐는데, 예, 요즘 뭐 세상도 좀 힘들고 여러분들 잘 안 되는 일이 많으실 겁니다. 웃을 일이 없는 분은 이걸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코미디보다 훨씬 재미있고 이 언중유골의 대표작입니다. 그 아들, 자기 아들을, 네, 아들을 결혼시키면서 하는 축사인데, 그 요즘 결혼식의 주례의 대세가 말이죠. 옛날엔 주례를 뭐 유명한 사람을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모시고 했는데 요즘은 대세가 주례를 양가 부모가 한다고 그렇게 합니다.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네. 그래서 이것을 결혼 적령기 자녀를 두신 분은 꼭 필독하시기 바랍니다. 필독하시고, 야, 어떻게 주례를 해야 재미있고 사람들이 지루해하지 않을까, 또 어떻게 하고 싶은 말을 재미있게 표현 풀어서 잘 전달해 줄 수 있을까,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거 처음 알았습니다. 주례를 요즘은 양가 부모가 한다. 네. 이 상당히 그 아주 정말 획기적인 일이라고 보고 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치시면 바로 나오는데, 이 중에서 제가 한 구절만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지금 요 내용은 신랑의 그 아버지가 며느리한테 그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사귄 지 오래돼서 신랑 품질 검증은 마쳤으리라 믿는다. 혹시 마음에 안 들거나 하자가 있더라도 중고라서 반품이 안 된다. 그래서 시댁에 전화해서 AS 요청하지 말고 며느리 네가 알아서 잘 닦고 조이고 수리해서 사용하기 바란다. 네, 굉장히 좋은 말이죠. 네, 이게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. 네, 이분이 유튜버기도 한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코미디처럼 잘 풀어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행복하게 하는, 네, 그런 진짜 엔돌핀이 돋는 그런 겁니다. 여러분, 특히 결혼 적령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이 축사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축사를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. 저는 유튜브 본 중에서 이것이 제일 재미있다고 느껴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목은 배꼽 빠지는 신랑 아빠 축사 치면 바로 나옵니다. 한번 <laughs> 보십시오. 정말 여러분들 배꼽을 잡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